네, 이번 코너는 취재 파일입니다. 관심사가 큰 경제 이슈를 하나 골라 심층적으로 파헤쳐봅니다. 네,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상승하면서 가상자산 시장이 모처럼 활기를 찾았습니다. 암호화폐와 봄날을 합한 crypto spring이 찾아왔다는 말도 나오는데요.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숨은 이유는 무엇인지, 또 이런 가상자산의 봄날은 언제까지 이어질지 권용욱 기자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시시각각 바뀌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시세를 확인하기가 어려울 정도인데 지금 가격이 어느 수준까지 올라왔습니까?
네, 이제 국내 가상자산거래소 업비트와 연합인포맥스에 따르면 사 일 오전 현재 일 비트코인 가격이 팔천칠백만 원대 중후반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예.
지난달 이십구 일 장중에는 구천만 원까지 오른 뒤에 팔천만 원 중후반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구일 기록한 전고점인 팔천이백칠십만 원을 지난주에 돌파를 했었는데 이어서 계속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타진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어, 거래소 빗썸에서도 팔천칠백만 원대 후반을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할수록 뭐 기존 투자자들의 손놀림도 빨라질 거고 또 새로 투자하려는 사람들도 많아질 텐데 이 실제 거래량이나 거래 대금도 늘었습니까?
네, 맞습니다. 지난주였는데요. 이월 마지막 주와 그보다 한 달 전인 일월 마지막 주를 좀 비교해보면 거래대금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급증을 했습니다.
네네.
가상자산 리서치 플랫폼인 쟁글에 따르면 이월 마지막 주 누적 거래대금이 사십조 이천억 원으로 한 달 전보다 육십팔 퍼센트 증가를 했는데요.
네.
하루 평균 거래대금도 한 달 전에는 약 사조 원을 보이다가 현재 오조 칠천억 원을 넘어섰고요.
음.
그리고 업비트에서 비트코인 거래량을 보면 지난달 이십팔 일 기준으로 만 구천이백여 개였는데 이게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후 최대치였습니다.
어, 예.
아, 그리고 눈에 띄는 게 가상시장 시장의 대장주인 비트코인의 상승세를, 어, 타면서 그 비트코인 이외의 가상자산들도 좀 덩달아 오르고 있습니다.
네네.
대표적으로 인공지능 테마주라고도 불리는 월드코인을 좀 꼽아볼 수가 있는데요.
예.
이 월드코인이라는 것은 생성형 에이아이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에이아이의 샘 올트먼 최고 경영자가 개발한 그런 코인입니다.
예.
홍채 인식기구에 사람들이 자기 홍채 인식을, 이렇게 정보를 등록하면 무상으로 코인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가 됐는데요.
어.
빗썸에서 일 월드코인이 지난 일월만 해도 삼천 원대에서 좀 거래가 됐는데 지난달 중순부터 급등을 해서 최근에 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섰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한 데 이제 여러 가지 원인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숨겨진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게 어떤 겁니까?
네, 일부에서는 이 비트코인이 오르는 이유 중에 하나로 미국 정부의 막대한 부채 충격 때문에 그에 대한 헤지 거래 때문에 현재 강세가 나타나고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 미국 부채 때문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 이 헤지 거래라는 것은 이 투자자가 보유한 자산의 손실 위험을 좀 줄이기 위해서, 그런 손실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하는 거래인데, 이 미국 정부가 부채 충격에 직면할 가능성이 좀 커졌고 그에 따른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좀 대신 사들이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어.
어, 미국의 대표적인 투자은행 가운데 하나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분석 내용인데요. 이 은행에 따르면 미국 정부의 부채 잔액이 지금 백 일마다 일조 달러씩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음, 미국 정부가 국방 예산에 그 어느 때보다 좀 많은 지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네네.
어, 지난 사 년간 해외 분쟁에 대한 군사 지원 비용이 미국, 어, 지디피의 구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좀 평가가 되고 있고요.
음. 네.
이렇게 미국 부채 부담이 늘어나고 그렇게 되면 이제 재정 적자가 늘어나는 것인데, 그렇게 되면 이 세계 금융시장에서 미국 정부에 대한 신뢰도가 계속해서 떨어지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어, 세계 기축통화라고 하는 미국 달러의 위상도 점점 약해지는 건데요. 미국 달러 가치가 떨어지는 겁니다.
네. 네네.
어, 그리고 이 미국은 지금 지역은행들을 중심으로 작년에 좀 파산 사태가 있었고 최근에도 계속 좀 안 좋은 얘기가 나오면서 미국 금융 시스템이 좀 취약해졌다, 이런 좀 평가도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미국 달러 또는 미국 금융권 시스템의 좀 붕괴가 나타났을 때 떠오르는 게 가상자산입니다. 어, 특히 미, 미국 정부가 발행하는 미국 국채의 매력이 앞으로 더 떨어질 것이란 분석도 좀 나오고 있어서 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부채가 늘어난다는 것은 미국 국채의 신규 공급이 늘어난다라는 뜻인데, 이렇게 넘쳐나는 공급을 시장에서 흡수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미국 정부에 대한 신뢰가 계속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미국 국채를 사들일 만한 유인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계속 낮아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린 건데, 그 국채 발행이 소화도 제대로 되지 않는 상황인데 가뜩이나 지금 금리도 높기 때문에 국채를 발행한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이 국채에 대한 이자 상환 비용마저 좀 쉽게 되지 못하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네.
어, 캐피탈 그룹이라는 금융기관의 분석에 따르면 이 앞으로 오 년간 미국은 국방비보다도 부채 이자 상환 비용에 더 큰 지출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분석이 되고 있는데요.
어. 네네.
이것은 지금 예산에서 두 번째로 큰 부담 요인이라고 합니다.
음, 고금리 상황이 길어지면 그 부채 상환 부담도 더 커지는 게 계속 커지겠죠.
네.
이 부채 충격이라고 할 만큼 미국 정부의 재정 상황이 빠르게 나빠지고 있는데 그 대안이 주식이나 뭐 금이 아닌 가상자산이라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이 비트코인이라는 게 기존의 금융 시스템에 대한 대안으로 좀 개발이 된 것이기 때문에 미국 정부의 어떤 신뢰도 또는 미국 금융 시스템이 좀 점점 더 취약해진다는 것은 비트코인에 기본적으로 호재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예. 그리고 비트코인 강세 이후로 지목되는 주요 이벤트 중 하나가 바로 사월에 예정된 반감기인데 이번 반감기가 예전에 반감기들이 왔을 때와는 사뭇 다른 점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일정 수량이 유통되면 비트코인을 채굴하면서 얻게 되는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네네.
어, 전체 발행량이 이렇게 제한된 비트코인은 약 사 년을 주기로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데 이것을 비트코인 반감기라고 합니다.
음,
어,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것은 동일한 노력을 들여서 이 채굴할 수 있는 비트코인의 숫자가 절반으로 줄어든다, 이런 뜻인데요.
네네.
어, 수요와 공급 가운데 이제 공급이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반감기가 접어들면 비트코인의 가치는 오르고 희소성도 더 커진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음, 이번 반감기는 오는 사월 십구경, 십구일경에 좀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번 반감기가 이 공급 측면은 물론이고 이 수요 측면에서도 굉장히 좀 중요한 이슈가 같이 겹친 것으로 좀 평가가 됩니다.
네네.
다들 아시다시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으로 지금 기관 자금이 매일 꾸준하게 유입이 되고 있는 건데요.
네.
어, 이티에프들의 기관들의 시장 참여가 늘어나는 건데 이런 영향으로 반감기 예정일 현재 오십여일을 좀 앞두고 어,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에 지금 근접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상승세는 과거의 반감기 패턴과는 좀 다른 그런 양상인데요.
네.
과거에는 역사적으로 이 비트코인이 반감기 이전 한 이, 삼 개월 동안에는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였거든요. 근데 현재는 그것과 좀 다른 양상을 보이는 건데 이번에는 말씀드린 대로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 모든 이슈들이 좀 작동을 하면서 매우 이례적으로 굉장히 이상적인 반감기 환경을 좀 맞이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리고 이 반감기라는 이슈가 지나버리면 이제 이슈를 소화하니까 이제 가격이 다시 또 뭐 내려갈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더 이제 강세 탄력을 받을 수도 있는데 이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런 강세 분위기가 과연 언제까지 이어질지가 최대 관심사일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가상자산 시장이 전반적으로 침체기를 벗어났다는 것에는 이제 전문가들의 견해가 일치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crypto winter라고 하는데요. 이 가상자산 시장의 겨울은 이제 지나왔다라는 게 좀 전문가들의 공통된 그런 시각입니다.
네네.
올해 초순에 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미국 증시에 좀 상장이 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대규모로 몰려든 게 하나의 변곡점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네.
또 거시경제 여건을 보더라도 이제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인하 시기로 접어들면서 이 시중의 유동성이 풍부해질 것이라는 좀 기대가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 대선을 지금 현재 앞두고 있는데 공화당의 유력 주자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 조 바이든 대통령보다는 가상자산 업계에 보다 우호적이라는 것도 계속 좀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예.
어, 전문가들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계기로 이제 가상자산이 명실상부하게 제도권으로 들어왔다, 좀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네.
또 이런 이유로 비트코인 가격이 원화 기준으로 일억 원을 돌파하는 것도 시간 문제다라는 좀 분석이 국내에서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가상자산 시장이 이제 사 년을 주기로 그 성장과 수축을 좀 반복을 해왔는데 다시 수축기로 접어든다고 하더라도 과거처럼 가상자산이 죽었다는 평가는 나오지 않을 것으로 좀 평가가 되고 있는데요.
네네.
어, 나스닥 지수의 어떤 기술주가 내린다고 해서 아이티 시대가 끝났다고 하지 않는 것만큼 이 가상자산도 하나의 주요 섹터로 인정받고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이 비트코인 일억 원 돌파를 예상하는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음. 네, 이제 일각에서는 추가 상승을 노리고 막 이제서야 시장에 진입하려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지금 진입하기에는 다소 과열된 상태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겠죠.
네, 과거의 패턴을 보면 그런 우려도 좀 충분히 일리가 있습니다.
네.
어, 앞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초순에 팔천이백여만 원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달성을 했었는데 그 바로 다음 날부터 하락 전환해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 그러니까 한 일 년 후에는 이천만 원까지 떨어졌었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일 년 동안에 비트코인 가격이 사분의 일 토막이 난 건데, 그러니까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더 극심한 부진, 부진에 좀 시달린 바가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변동성이 매우 큰 시장인 만큼 좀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는 입장에서는 좀 위험성이 크다라는 것을 염두에 둬야겠습니다.
음, 말씀해 주신 대로 가상자산 투자를 장기적인 호흡으로 접근을 하려면 이 평소에 가격 시세를 꾸준히 관찰할 필요도 있는데요. 이 국내 시장의 경우에는 가상화폐 거래소마다 시세의 차이가 조금씩 있어서 불편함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하나의 거래소에서 유통되는 주식시장과 다르게 이 가상자산 시장은 여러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기 때문에 시세에 조금씩 좀 차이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예.
그러니까 거래소별로 가격을 묶어서 시세를 볼 수 있는 데이터에 대한 좀 수요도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연합인포맥스를 통해서 이제 모든 가상자산의 관련 데이터를 좀 한눈에 볼 수 있게 돼서 투자자들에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네네.
그러니까 연합인포맥스 단말기에서는 이제 가상자산의 대표 가격이라는 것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가격이 지금 한국의 오 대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가상자산의 가격 시세를 가중평균해서 계산을 한 건데요.
예.
어, 오전 아홉 시부터 다음날 오전 아홉 시까지 이제 오 초 단위로 시세가 표시가 되고요.
예.
그러니까 사실 글로벌 시장에서는 거래소 간 가격이 통합되어 있는 게 일반적입니다.
네.
하지만 이제 국내 시장에서는 좀 그렇지가 못한데요. 이제는 좀 국내 투-, 투자자들도 이 원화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이 가상자산의 통합 시세를 좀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취재 파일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